할렐루야. 오늘은 신년 2021년도 첫 주 첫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교회와 또 온 성도님들과 온 세상에 찬란히 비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0절부터 23절까지 <clears throat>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늘나라 영광의 주인공이 되자. 바로 여러분이 하늘나라의 영광의 주인공이 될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역사의 주역이 되는 그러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찬란히 비치는 그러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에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게 비추어 주십니다. 비가 오고 눈이 오더라도 반드시 때가 되면 태양이 찬란히 비치고 하나님의 그 따뜻한 영광처럼 또 이 세상에도 그 태양의 빛이 비춰질 줄 믿습니다. 가장 어둡고 캄캄할 때에 새벽이 다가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받았고 또 지금도 여전히 가장 캄캄하고 어두운 코로나의 동굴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곧 코로나가 거쳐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그러한 세상으로 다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교회가 온전함에 있습니다.
교회가 온전하고 성전이 건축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의 영광에 가득 찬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에 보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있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제 2021년도를 시작하면서 일어나 빛을 발휘하고 바로 주의 빛이 임하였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여 하나님의 빛이 찬란히 비치기를 우리가 바랍니다. 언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는가? 열왕기상 8장 10절에서 11절을 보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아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바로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그러한 세상이 곧 다가올 줄 믿습니다. 언제 여호와의 영광이 임했는가? 그것은 성전이 건축되었을 때입니다. 성전 온 마음을 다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에 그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구름으로 영광으로 비추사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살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성전이 바로 세워지는 그러한 한 해가 2021년도가 되길 바랍니다. 푸른하늘교회가 개척한 지가 벌써 5년이 지나 6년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푸른하늘교회를 세종에 세우시고 많은 연단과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5년 전에는 단 한 명도 성도가 없어서 성도 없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이 6개월이 지난 이후에 한 가정이 우리 교회 성도로 오셨습니다. 그 성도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기둥이 되시고 또 우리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5년간 함께 동고동락하고 함께 은혜를 받고 함께 노력을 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제 15명이 권사와 집사, 전도사 직분을 받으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교회에서 직분을 가지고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 집사라는 이 직분은요, 원어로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섬김, 봉사, 구제, 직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주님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섬기고 자신을 내어서 대속물로 주려 하신, 이것이 바로 디아코노스입니다. 섬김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집사의 직분, 집사라는 용어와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집사란 섬기는 자요, 봉사하는 자요, 구제하는 자요, 또 사역자로, 봉사자로, 일꾼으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사명을 다하는 직분이 집사입니다. 이 교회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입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죠. 골로새서 1장 18절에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으뜸이요 교회의 으뜸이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 교회를 섬기며 사역하며 봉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권사라는 직분은 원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입니다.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는 권면자, 권면하는 자, 돕는 자, 중재자, 위안자, 보혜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라클레토스는 바로 이 권사라는 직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아는 보혜사 성령, 이것이 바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바로 보혜사는 우리를 권면하고 돕고 중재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 예, 보혜사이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 바로 성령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권사라는 직분도 또한 같은 단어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권사의 직분은 머리 되신 예수님과 또 그의 몸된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격려하고 권면하고 위안을 해드리고 또 변호해주고 위로하며 이렇게 교회를 세워나가도록 하는 사명을 위한 직분입니다. 그러므로 이 권사의 직분은 남모르게 뒤에서 다투는 자를 또 화목하게 해주고 또 겸손함으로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 남을 도와주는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갖는 자가 권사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마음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고 말하는데, 바로 권사의 직분은 이러한 직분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또 이제 전도사를 임명할 텐데요. 전도사라는 단어는 원어로 유앙겔리스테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복음 전도자입니다. 기쁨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교육을 하고 또 전도를 하고 설교를 하고 교회 학교를 돌아보고 또 찬양하고 선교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는 정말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사명을 다하기 위한 직분이 전도사입니다. 참 그러고 보면요, 이 집사라는 디아코노스는 예수님과 같은 섬기는 자예요. 또 파라클레토스는 바로 성령님과 같은 이 권사의 직분으로 이렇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변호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그런 직분이요. 또 이 전도사는 사도 바울과 같은 복음 전도자의 일을 감당하는 예수님과 성령님과 사도 바울과 같은 일을 하는 자들이 바로 집사요, 권사요, 전도사인 것입니다.
이는 결코 대접받는 명예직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정말 땅끝까지 낮아져야 되는 것이고 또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며 세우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감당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제자 삼으시고 또 보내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것입니다. 제자란 마데테스라는 단어인데 배우는 자라는 뜻입니다. 또한 보내신 자라는 것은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인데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단어입니다. 사도라는 단어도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제자로 사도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부르셔서 사명자로 삼아 주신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주를 위해 내 목숨을 다하여 헌신하며 사명자로 일하는 그런 자가 되면 정말 이는 놀라운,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세상에서는 종업원이 사장이 되고 또 무엇을 하기로 하지만 그러한 것은 이 땅에 부귀영화지 하늘나라에는 하나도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땅에서 주신 직분은 이 땅에서도 영화롭지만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도 영원히 영광스러운 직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집사로, 권사로, 전도사로 쓰임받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 참 잘했다 칭찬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5달란트 준 자는 열심히 나가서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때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근데 또 2달란트 받은 사람도 열심히 해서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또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즐거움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아멘. 그런 자가 돼야 됩니다. 주님이 직분을 줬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땅속에 묻어두면 주님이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준 것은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갈 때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직분을 받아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 푸른하늘교회에 향하신 세 가지의 아주 큰 임무를 맡기셨습니다. 그 첫째는 이 대한민국과 세계의 신앙과 신학의 개혁 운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계가 정말 예수님처럼 사역을 감당하고 성령과 은혜 능력으로 충만하며 날마다 부르짖어 기도와 간구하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천국의 말씀을 증거하시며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며 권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심으로 온 세계가 뜨겁게 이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그것을 이루는 사명을 우리 푸른하늘교회가 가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흥의 로드맵을 갖는 것입니다. 어떻게? 먼저 문화를 통해서, 순수 문화를 통해서 뭐 탁구와 테니스, 또 뭐 바둑, 뭐 이런 이 세상의 순수한 뭐 가르치고 또 기타, 바이올린, 또 뭐 이런 다양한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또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기독교 문화를 접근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세상을 창조해 나가는 세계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으며 성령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이 사역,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사역을 우리에게 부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 하나님의 부흥의 로드맵에 따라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축복과 면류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냐? 정말 주의 일을 온전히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이 땅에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면류관을 얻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 푸른하늘교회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공동체적인 이 사명, 바로 신앙과 신학의 개혁, 부흥의 로드맵, 또 축복과 면류관을 향하여 우리 전 구성원이 합력하여 주를 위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열차를 타면요, 같이 가는 것입니다. 나는 뭐 천천히 가겠다, 빨리 가겠다 소용없습니다. 다 똑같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 푸른하늘교회 공동체의 열차가 한 방향으로 한 목적으로 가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상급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같은 목적과 같은 목표와 같은 비전을 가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우리 모든 사역자들이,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하늘나라의 영광의 주역, 영광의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푸른하늘교회 성도님들이 예배자로, 기도자로, 제자로, 선교사로, 교사로, 찬양단으로, 또 목장의 목자로, 각 부서의 사역자로 작은 일부터 충성을 다해 나갑시다. 우리 이 작은 걸음이, 나의 그 작은 걸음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며, 주일 예배, 주일 저녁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금요 기도회, 또 새벽 기도회, 모든 하나님의 은혜, 또 우리가 목장 예배와 또 우리가 성경 공부, 제자 훈련과 선교 훈련을 충실하게 다 하면 우리가 이 공동체가 이게 살아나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룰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또 세종과 대한민국이 변화되고 세계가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작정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나도 영광의 주역, 영광의 주인공이 되어 나도 하나님의 나라에, 하늘나라에 면류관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주님의 면류관을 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우리에게 정말 결단하고 각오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사용하시고 상급을 허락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서는 예수님이 심판대 앞에서 여러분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바로 당신이 영광의 주역, 영광의 역사의 주역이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영광을 받기 위하여 이 땅에서 고난을 받고 충성하며 봉사하며 집사로, 권사로, 전도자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렇습니다. 이 열매를 거둔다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뿌리고 이 한 해를 노력하면 올 가을에, 올 겨울에 귀중한 결실들이 주렁주렁 열릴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가 이 직분은 이 땅에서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집사로, 권사로, 전도자로, 또 평신도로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영광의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1년도에 새로 시작할 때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의 직분을 가지고 세계를 변화시키며 세상을 변화시키며 교회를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거룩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나라의 영광의 역사의 주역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